안녕! 오늘은 욥기 이십팔 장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 따라 살 수 있는 용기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욥기 이십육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이제 마지막 변론을 합니다. 자, 오늘은 어저께보다는 조금 마음이 누그러진 상황으로, 어, 이렇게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이십구 절 보니, 이십팔 장 보니까, 음, 은은 채굴하는 광산이 있고 금은 재련하는 재련소가 있으며 철은 땅에서 파내고 구리는 광석을 녹여서 얻는다. 자, 이렇게 지구상에 존재하는 것들, 참 가져오기 힘든 것들, 어, 파내기 힘든 것들, 이런 예를 드느라고 이렇게 은, 금, 철, 구리 이런 것들을 말했어요. 왜 이런 얘기를 했냐면 이렇게 은, 금, 철, 구리 이런 것도 파내기가 힘들지만 십이 절 지혜는 어디서 찾을 수 있으며 깊은 깨달음은 어디서 얻을 수 있겠느냐. 즉 지혜는 은이나 금이나 철이나 동이나 이것보다도 훨씬 얻기가 어렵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정말 그런데 그 지혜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대양이 그것도 내 속에 없다 말하며 바다도 그것은 나에게 없다고 말한다. 그것은 금이나 은으로 살 수 없고 십오 절, 십육 절 청옥이나 마노와 값진 보석으로도 그 값을 치를 수 없다. 지혜는 황금이나 유리와 비교가 안 되고 순금으로 장식한 보석으로도 살 수 없으며, 이 정도로 지혜라는 것은 세상의 어떤 아름다운 보물로도 그 값을 매길 수가 없고 살 수 없는 가장 귀한 게 지혜다. 자, 그리고 이십일 절부터 끝절까지는 그렇다면 참된 지혜가 뭔 줄 아느냐? 참된 지혜는 이런 금, 은, 동, 철 이런 보석인 줄 아느냐? 그게 아니다. 참된 지혜라는 것은 이십팔 절 나 여호와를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는 것이 참된 지혜요 악에서 떠나는 것이 진정한 깨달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멘. 함께 생각하기. 자, 오늘은 오, 좀, 좀 약간 잠언 말씀 같은 그런 구절이었죠. 그래서 선생님이 성경을 찾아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거 욥이 쓴 거 맞아? 갑자기 이게, 이게 좀 이게 이상하네? 뭐 <laughs> 이런 사람들도 있었대요. 그러나 욥이 그렇지 않아도 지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성경 여러 곳에 욥기에서도 지혜에 대해서 나오니까 그런 걸 의심하는 건 아니라고. 그러면 여러분 참된 지혜는 여러분 무엇일까요? 음, 지혜와 지식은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지식은 우리가 배워서 아는 게 지식이지요. 지혜는 지식 플러스 그것을 활용하고 적용하는 그런 능력이 지혜거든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지혜는 예수님을 아는 지혜예요.
근데 그것은 지식으로 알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아는 지혜는 성령님이 주셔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지혜이긴 하지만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지혜가 바로 예수님을 아는 지혜예요. 그래서 이것은 설명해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 엄청난 지혜는, 이 지혜는요, 지식으로 배워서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성령이 내 마음에서 알려주셔야지 알 수 있는 그런 지혜거든요. 그래서 가장 고귀한 지혜, 가장 고귀하고 가장, 가장 값진 예수님을 아는 지혜, 이게 우리 여러분에게 있고 저에게 있잖아요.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어떤 친구들은 너 나 장차 뭐가 되고 싶어? 그러면 어, 의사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왜? 그럼 돈을 많이 벌잖아요. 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 선생님이 조금 마음이 씁쓸해요. 음, 물론 장난으로 그랬겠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꿈을 가질 때 나는 이게 되고 싶다, 저게 되고 싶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세요. 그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그 직업을 바라보게 되면 그 직업을 통해서 어떻게 거룩하고 위대한 일을 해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는가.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가 번뜩이면 그 일이 어떤 일이 되든지 정말 값진 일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돈으로 평가받는 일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은 요새 간호조무사 자격증 딸라고 지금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생각해봐요. 만약에 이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없이 그냥 생각한다면 어, 간호조무사는 의사에 비해서 월급이 훨씬 적어요. 그러면 의사에 비해서 훨씬 더 낮은 일이라는 그렇게 생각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안에서 간호조무사를 보게 되면 얼마나 귀중한 일을 할 수 있는지 몰라요. 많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거든요. 그 일은 세상의 어떤 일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제 꿈을 세우는 나이, 비전을 세우는 나이, 장차 무엇을 할까 생각하는 나이잖아요. 그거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안에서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뭘 해야 될까? 진지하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저는 음, 의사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저는 교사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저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요. 아이돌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안에서 저의 이런 꿈을 또 이런 비전을 이뤄갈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그것이 돼도 감사하고 그것이 안 돼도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또 다른 일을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음, 오랜만에 욥이 그 좀 가슴 답답한 얘기만 많이 했잖아요, 요새 욥이. 근데 이십팔 장은 오, 그래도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마음이 조금 좋아지는 그런 성경이었습니다. 한 주가 다 됐다. 내일은 드디어 주일. 어, 요즘 너희들 왜 줌 예배 잘 안 들어오니? 뭐야?
어, 왜 이렇게 출석률이 많이 떨어졌지? 주일날 꼭 줌예배 들어와야 돼. 알았지? 안녕.